육군훈련소 인분 사건. 2005년 1월 대한민국 육군훈련소에서 발생한 가혹행위 사건으로 29신병 교육연대 11중 대장이었던 이경진 대위가 훈련병들의 화장실 청소가 미흡하다며 192명의 훈련병들에게 대변을 손가락에 묻혀 입에 넣었다 빼도록 강요한 사건입니다. 이 사실은 사건 발생 열흘 후 한 훈련병이 편지를 통해 외부에 제보하면서 알려졌습니다. 사건이 공개되자 군 당국은 외부에 자세한 내용을 알리지 않았고 군 소식지인 국방일보도 사건 발생 후 4일이 지나서야 특별기고 형식으로 간략하게 언급했습니다. MBC의 백승규 기자는 사건을 취재하며 당시 논산훈련소장이 보도하지 않는 것이 애국이라며 보도 중단을 요청했다고 밝혀 군의 폐쇄성과 사건 은폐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2005년 2월 육군은 사건에 대한 특별감사를 진행해 관련 책임자들을 징계위에 회부했습니다. 훈련소장에게 경고 조치가 내려졌고 신병교육연대장, 교육대장, 지원과장, 교관 등 14명이 징계를 받았습니다. 가혹행위의 주도자인 중대장 이경진 대위는 구속과 중형 선고를 받고 불명예 전역했고 군의 폐쇄성 및 조직 방어 태도에 대한 사회적 비판을 촉발했습니다.